안녕하세요. 혹시 그런 생각 해보신 적 없으세요? 내가 정말 하고 싶은 일이 있는데 또 신앙인으로서 가야 할 길이 있는 것 같고 그 사이에서 마음이 복잡하고 답답했던 경험 말이에요. 오늘 바로 그 고민에 대한 한 연구를 보면서 엉킨 실타래를 풀 수 있는 힌트를 같이 한번 찾아보려고 합니다.
자, 바로 이 질문으로 한번 시작해 볼게요.
내 뜻과 하나님의 뜻, 그 사이에서 고민해 본 적 있나요?
아마 신앙을 가진 청년이라면 정말 한 번쯤은, 아니 어쩌면 지금도 이 질문 앞에서 멈칫하게 될 거예요.
네, 바로 이 갈등이 오늘 우리가 들여다볼 이야기의 가장 큰 핵심이에요. 대체 무엇이 우리의 마음을 이렇게 복잡하게 만들고 마치 길을 잃은 것처럼 느끼게 하는 걸까요?
연구를 보니깐요. 이 진로 문제로 힘들어하는 마음 가장 깊은 곳에는 이 두 가지 마음이 팽팽하게 줄다리기를 하고 있었어요. 바로 내가 정말 원하고 잘하는 일과 하나님께서 원하실 것 같은 길 사이의 갈등이죠. 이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면 다른 하나는 포기해야 할 것 같은 그 마음. 그게 엄청난 압박감과 스트레스가 되는 거였습니다.
연구에 참여했던 분들이 이 감정을 정말 딱 맞는 아주 강력한 비유로 표현했더라고요.
바로 가시덤불과 엉겅퀴 같은 갈등이라는 표현이었어요. 와, 정말 와닿지 않나요? 마치 날카로운 가시덤불 속에 갇혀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 같아요. 한 걸음을 떼려고 해도 가시에 찔려 아프고 사방이 엉켜 있어서 어디로 가야 할지 방향조차 알 수 없는 그런 답답하고 고통스러운 상태를 너무나 잘 보여주는 말이죠.
이렇게 가시덤불 속에서 계속 헤매다 보면 결국 어떤 느낌에 빠지게 되냐면요. 마치 망망대해에 홀로 떠있는 배처럼 표류하는 듯한 막막함에 사로잡히게 됩니다.
연구에서는 이걸 표류하는 진로라고 부릅니다. 말 그대로 돛대도 없고 노도 없이 그냥 바다 위를 떠다니는 배처럼 어떤 구체적인 계획이나 확신도 없이 그냥 시간이 흘러가는 대로 내 삶이 흘러가는 그런 상태를 말해요. 정말 무력하고 불안한 순간이죠.
그럼 우리 인생의 배는 왜 이렇게 표류하게 되는 걸까요? 연구를 보니 몇 가지 이유가 있었어요. 내가 갈 수 있는 항로가 어떤 게 있는지 정보 자체가 부족하기도 하고요. 또 내비게이션 역할을 해줄 소명에 대한 확신이 없기도 합니다. 때로는 신앙이라는 가치관에 돛이 세찬 바람에 흔들리기도 하고 애초에 구체적인 항해 계획 자체가 없기 때문이기도 했죠.
자, 그럼 이 표류하는 배의 치를 어떻게 다시 잡을 수 있을까요? 여기서 절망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다행히도 이 연구는 새로운 항해를 시작할 수 있는 구체적인 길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.
바로 이 사 단계인데요. 첫 번째는 동기 점검하기. 내가 왜 이 길을 가고 싶은지 내 마음을 솔직하게 들여다보는 거죠. 두 번째는 성경적 의미 찾기. 내가 하려는 일에서 신앙적인 가치를 다시 발견하는 거예요. 세 번째는 정체성 바로 세우기.
세상의 기준 속에서 흔들렸던 하나님 안의 나를 다시 단단하게 세우는 과정입니다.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, 이 모든 것 사이에서 나만의 균형점을 찾아내는 거예요. 이건 어떤 기술이라기보다 나 자신을 깊이 만나고 이해하는 여정 그 자체였습니다.
이 사 단계의 여정을 거치면서 참가자들은 마침내 아주 중요한 깨달음을 얻게 돼요. 바로 하나님의 부르심과 내가 가고 싶은 길 사이에서 균형을 잡는 새로운 관점을 갖게 된 거죠. 그 깨달음의 핵심이 바로 이거였습니다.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실 영역과 내가 책임져야 할 영역을 구분하게 된 거예요. 예전에는 이 모든 걸 다 내 어깨에 짊어져야 한다고 생각해서 너무 무거웠다면 이제는 아, 이건 하나님이 하실 일이고 이건 내가 할 일이구나. 이걸 깨닫고 나니 그 무겁던 마음의 짐을 내려놓을 수 있게 된 거죠. 이 구분이 명확해질 때 우리는 비로소 진짜 자유를 얻고 가벼운 마음으로 내 몫에 집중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. 그리고 연구는 정말 중요한 사실 하나를 알려줍니다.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소명이라는 게 의사나 교사 같은 어떤 특정 직업이 아니라는 거예요. 우리의 가장 첫 번째, 즉 일차적 소명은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것 그 자체였습니다. 이 근본적인 관계만 단단하다면 우리는 어떤 길 위에서든 두 번째 소명, 즉 직업을 건강하게 찾아갈 수 있다는 아주 희망적인 메시지였죠.
자, 이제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여러분께 드리면서 마무리하고 싶습니다. 여러분 각자의 길 위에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어떻게 발견하고 계신가요? 오늘 살펴본 연구처럼 내가 할 일에 최선을 다하면서 하나님의 주권을 신뢰하는 그 건강한 균형을 통해 여러분의 진로 여정이 더 이상 막막한 표류가 아니라 희망 가득한 항해가 되기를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.